안녕하세요. 씬디록의 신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입 브랜드 한국에만 들어오면 비싸지는 이유, 자, 유통의 비밀이 있다 편입니다. 어, 수입 브랜드가 한국에만 들어오면은 가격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지금 환율이 좀 이상한 케이스라서 그런데 한 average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 원 정도로 생각을 했을 때도 수입 브랜드가 너무 많이 비쌉니다. 그리고 뭐 미국 브랜드나 유럽 브랜드들이 대부분 한국에만 들어오면 이상하게 가격이 한 삼십 원 이상 차이가 나요. 그러면 그 이유는 뭘까? 이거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볼 건데요. 그거는 딱 유통의 비밀이 있습니다. 페이스북의 창시자죠. 그분이 매일 입는 그 똑같은 네이비 블랙 그 티셔츠가 있어요. 그게 브루넬로 쿠치넬리라는 브랜드인데 그게 미국에서 사면 한 삼백 달러 정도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들어오면 어, 여기 로고가 없으면 한 육십팔만 원 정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로고가 있으면 백만 원이에요. 환율로 계산한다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오백 불에서 육백 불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백만 원짜리는 팔구백 불이 되는 거죠. 삼백 불, 오백 불, 육백 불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리테일 비즈니스와 홀세일 비즈니스를 알아야 됩니다. 그럼 리테일 비즈니스, 홀세일 비즈니스가 뭐냐, 그 차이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예를 들어 나이키를 예를 들게요. 우리가 백화점이나 몰에 가면 그 나이키의 단독 브랜드 샵이 있어요. 나이키만 파는 거죠. 옷도 팔고 신발도 팔고 뭐 액세서리도 팔고. 그거는 리테일 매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에이비씨마트에 가도 나이키 신발을 찾을 수 있고, 제가 얼마 전에 갔을 때는 트레이더스에 갔더니 나이키 신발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나이키 단독 샵은 아니고 스토어에 입점이 되어 있는 개념인 거죠. 그거는 wholesale이라고 합니다. 그럼 두 개의 차이가 뭐냐? 나이키 미국에서 나이키 한국에 지사를 오픈을 한 거죠. 그래서 매장의 임대료, 직원 관리, 나이키 물건이 시즌 아웃이 되면은 재고가 생기잖아요. 그 재고 부담, 이 모든 것을 나이키가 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리테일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홀세일 비즈니스는 뭐냐? 에이비씨마트나 트레이더스에서 나이키에 오퍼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보내달라. 대신 판매, 직원 관리, 매장 관리, 재고까지 모두 우리가 책임지겠다 라고 하는 것이 홀세일 비즈니스예요. 홀세일 비즈니스는 어쨌든 내가 모든 물건을 그들이 원하는 만큼 만들어주고 그냥 재고를 떨어버리고 판매나 이런 거에 전혀 관여를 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물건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시-, 심플하고 쉽죠.
리테일 매장은 내가 직원 관리도 해야 되고 매장 임대료도 내야 되고 판매도 관리해야 되고 내가 마케팅도 해야 되는 부분들 때문에 일이 많아지는 거죠. 대신 두 개의 차이가 뭐냐? wholesaler들이 요구하는 디자인이나 퀄리티에 따라서 나이키가 납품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wholesale로 나가는 것들이 조금 더 저렴하고 어, 디자인도 좀 더 심플해요. 그리고 리테일에서 파는 것들이 조금 더 fancy한 디자인도 많고 퀄리티도 조금 더 좋고 어, 가격도 더 비싼 거죠. 그 두 개가 이제 리테일과 wholesale의 차이인데, 자, 그러면 수입 브랜드랑 무슨 관계가 있냐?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백화점에 롯데, 신세계, 갤러리아, 현대 이렇게 대표 사 대 백화점이 있잖아요. 이거를 우리는 리테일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차이가 뭐냐면, 예를 들어 몽클레어가 백화점에 입점을 하게 돼요. 이거는 리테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몽클레어 매장 갔을 때 직원들이 백화점 소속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전부 다 몽클레어 브랜드 소속이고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리테일 브랜드예요. 그래서 백화점에는 입점된 수수료라는 걸 냅니다. 그 수수료가 생각보다 많이 높아요. 브랜드 등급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보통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임대료를 지불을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십만 원이면 삼만 오천 원을 백화점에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직원 관리, 뭐 매장 관리, 재고 부담은 모두 브랜드에서 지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미국에 있는 버그도프 굿만이란 이런 여러 백화점들이 있잖아요. 뭐 몽클레어나 셀린느 뭐 이런 모든 명품들을 이 바이어들이 돌아다니면서 select을 하는 거예요. 어떤 제품을 갖다가 내 백화점에다 팔겠다. 대신 도매가로 받아서 재고도 판매도 그 모든 걸 백화점에서 책임지겠다라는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썸브라운이 원래 삼성 패션에서 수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삼성 패션이 썸브라운한테 도매가로 물건을 가져와서 여기서 매장 직원을 써서 재고 관리도 하고 매장 관리도 하고 백화점에 수수료를 내요. 그러면 백화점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고 삼성 패션의 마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중으로 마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썸브라운이 미국 백화점에 입점을 하면 백화점이 썸브라운에 가서 물건을 select을 하고 썸브라운은 그냥 백화점에다가 도매가로 물건을 납품을 하고 백화점에서 모든 걸 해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리테일과 wholesaler의 차이예요. 그래서 해외 백화점들은 홀세일 개념이고 우리나라 백화점은 리테일 개념이에요. 그런데 수수료 비용이 너무 많다. 그러다 보니까 유통의 구조적으로 수입 브랜드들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백화점이 전부 다 수수료를 받는 건 아니고 임대 매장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루샤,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은 임대 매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화점 카드가 있어도 할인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수수료 매장은 브랜드한테 삼십오 퍼센트의 마진을 받으면서 그중에 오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가량을 백화점에서 할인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개념이 다른 거예요. 우리나라의 백화점들은 사실 바잉하는 바이어의 입장이라기보다는 그냥 임대 매장인 거죠. 한마디로 건물을 지어서 백화점 마케팅을 해주고 거기에 고객을 모아주는 조건으로 받는 임대료인 건데, 우리나라가 워낙 이 백화점 유통이 아직도 탄탄하다 보니까 그 유통의 틀을 깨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수입 브랜드들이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덤브라운도 마찬가지고 몽클레어도 마찬가지고 중간에 한국의 에이전시 개념인 신세계 인터내셔널이나 삼성패션이 있었어요. 그런 개념으로 중간에 한국 업체가 껴서 백화점과 리테일로 영업을 하던 것을 한국이 너무 장사가 잘 되니까 덤브라운도 마찬가지고 어, 몽클레어도 마찬가지고 셀린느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한국 업체와 계약을 하지 않고 직진출을 하겠다 하면서 코리아에 지사를 설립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솔직히 중간에 에이전시 격으로 있던 삼성패션이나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빠지기 때문에 원래는 가격이 내려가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물류 비용을 계산하고 하더라도 백화점 마진을 계산을 하더라도 직진출을 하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상하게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명 가격 거품이 너무 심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알아야 되는 것은 수수료와 임대료의 차이인데, 수수료는 이번 달에 천만 원을 팔았으면 그 중에 삼십오 퍼센트인 삼백오십만 원만 백화점에 내면 돼요. 그런데 내가 이번 달에 일억을 팔았다. 그러면 삼천오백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루샤의 맹점이 뭐냐면 이번 달에 천만 원을 팔아도 임대료가 이천만 원이면 이천만 원만 내면 돼요. 그런데 이번 달에 이억을 팔아도 이천만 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매번 해마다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뭐 매출을 얼마를 달성을 했고 전년 대비 신장을 얼마를 했네. 근데 문제는 매출이 문제가 아니라 백화점이 가져가는 마진율이 문제인 건데, 이 수수료를 받아야 백화점의 마진율이 올라가는 건데 임대만 해가지고는 백화점의 마진율이 올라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출 대비 백화점의 영업 마진이 과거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다. 그 이유가 명품만 잘 나가고 국내 내수 브랜드 시장이 너무 많이 죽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런 유통 구조 때문에 한국에 있는 브랜드들이 꽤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 때문에 어, 미국에 있는 백화점들은 명품도 홀세일로 바잉을 하기 때문에 자기네 마진율에 따라서 이 가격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왜 여, 그 여러분들 연말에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데 보시면 그 고가의 제품들 스토어에서 안 나가는 제품들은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이제 우리가 흔히 그걸 저희가 꺾어서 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업종. 그렇게 꺾어서 팔아서 clearance를 하죠. 연말이면 clearance 세일을 미국 같은 데 가면 엄청 많이 하잖아요. 왜냐하면 백화점에서 바잉을 했고 그 해에 그 모든 재고를 최대한 떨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clearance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clearance를 잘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재고는 어차피 retailer 그 브랜드들이 책임지는 거고 백화점이 책임을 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브랜드들은 남는 재고를 다시 아울렛으로 넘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울렛으로 이월을 해서 내년에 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된 가격에 팔면 되는 거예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다른 거죠. 그러면은 미국에서의 아울렛은 어떻게 운영되는 거냐? 백화점에서 이미 프로 clearance를 했는데 이월을 할 만한 게 진짜 악성 재고 말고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은 아울렛 전용 제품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 가면 그 뉴저지인가요? 그쪽에 왜 되게 유명한 그 아울렛 하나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아울렛 제품들, 특히 갭, 폴로, 명품도 마찬가지예요. 구찌, 뭐 코치 이런 브랜드들이 아울렛 전용 상품을 따로 만듭니다. 그래서 똑같이 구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백화점에서 사는 것과 아울렛에서 사는 제품은 두 개가 퀄리티도 다르고 가격도 다릅니다. 일단 최대한 clearance를 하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울렛은 별도로 제작을 합니다. 아울렛 제품은 그 정상에서 잘 나가는 것들을 원단이나 디테일을 조금 바꿔서 가격을 저렴하게 새로 만드는 거지 절대 같은 제품을 할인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아울렛 매장도 국내와 해외는 유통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해외 나가서 아울렛에서 물건을 사는 건 전혀 싼 게 아니에요. 국내에도 최근에는 아울렛 전용 브랜드도 따로 있고 아울렛 제품을 또 따로 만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리테일에서 팔고 남은 거를 가져가면 아울렛에서는 사이즈 브레이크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스토어를 다 채울 수 있는 양이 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일부 브랜드들은 아울렛 제품을 별도로 만들어서 아울렛에 넣어 놓기도 하죠. 그런 제품들은 정상에서 잘 나갔던 것들을 조금 변형해서 원단도 다운그레이드하고 디테일도 조금 더 빼고 해서 가격을 싸게 만드는 거지, 기존에 뭐 삼십만 원짜리를 갑자기 십만 원에 팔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울렛에서 아울렛 전용으로 만든 것보다는 저는 전년도 이월 제품이 더 차라리 낫다. 왜냐면 퀄리티가 훨씬 더 그게 더 좋아요. 그리고 팩토리 아울렛은 뭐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하잖아요. 그거는 전년도 제품이 아니에요. 거의 이, 삼 년 전 재고를 갖다가 팩토리 아울렛에서 파는 거고, 또 미국 같은 경우는 팩토리 아울렛 전용 제품을 또 별도로 따로 만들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싸다는 기준이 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냥 금액이 싼 건지 아니면 퀄리티는 같은데 가격이 싼 건지 그거는 전혀 다른 문제인 거잖아요. 그냥 만 원이다. 그럼 이게 원래 만 원짜리인 거예요. 십만 원에 팔던 걸 만 원에 파는 거냐? 그거랑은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아울렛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다 싸지 않습니다. 아울렛 전용 제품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한국하고 해외의 유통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옷값이 많이 차이가 있다. 그리고 아울렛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리테일과 홀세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해외와 국내 유통의 차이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